이 시대의 가장 위대한 철학자 소크라테스의 제자 플라톤은 아테네 최고의 정치 명문가에서 태어나 정치의 뜻을 품었지만 스승인 소크라테스가 사형되는 것을 보고 인간의 본질을 알고자 철학에 대해 탐구한 철학자다. 플라톤은 기원전 오 세기 아테네의 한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다. 그는 정치에 입문할 것이라는 기대를 받았지만 스승인 소크라테스의 길을 따라 철학자가 되었다. 플라톤은 현상세계의 물체는 추상적이고 형태가 없는 이데아를 모방한 것이라고 보는 이데아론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다. 게다가 모든 지식은 머릿속에 가지고 있었던 것을 기억해낸 것이라고 보는 관점으로도 유명하다. 그의 설명에 의하면 영혼은 형태가 없으며 육체에 담기기 전부터 존재하는 것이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알게 된다면 그것은 영혼이 육체에 담기기 전에 이미 알고 있었던 것을 상기해낸 것이다. 더 나아가 플라톤은 영혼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묘사했다. 음식이나 술, 성욕 같은 감각적 쾌락을 추구하는 욕망, 영광과 명예를 바라는 기계, 그리고 이데아를 이해하려는 이성으로 나뉜다는 것이다. 국가론에서는 정의로운 영혼과 정의로운 도시, 폭넓은 유사성을 밝히면서 정의로운 영혼이 무엇인지 설명한다. 완전히 정의로운 도시는 욕망, 기계, 이성 세 가지에 각각 부합하는 시민 집단이 있는 도시라고 주장한다. 플라톤은 영혼의 세 부분이 조화를 이뤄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도시를 구성하는 시민 집단도 조화롭게 상호작용해야 하며 영혼과 도시 모두 이성이 가장 지배적이어야 한다고 믿었다.